하하, 안녕하세요. 봉천동황금손 햄찌입니다. 제3강 나만의 일러스트 그리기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잘 따라와 주세요. 새 캔버스를 생성해줍니다. 저는 스크린 크기로 만들어 볼게요. monoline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어떻게 레이아웃을 구성할지 스케치를 먼저 해봅시다. 어떤 것들로 이곳을 채울까? 내가 그릴 공간을 생각하고 배치해줍니다. 통유리 옆에 큰 이파리가 매력적인 극락조 식물을 2개 정도 배치해서 풍성하게 해볼 거고요. 창문 바깥쪽에는 나뭇잎들이 햇빛을 받으며 드리워져 있는 거죠. 스케치 단계에서는 선에 너무 압박을 받지 마시고 가볍게 위치와 모양만 생각합니다. 전체적으로 봐가면서 아래가 좀 비어 보이니까 옮겨주기도 하고요. 흔들의자도 생긴 게 가지각색입니다. 저는 제일 그리기 간단한 모양을 핀터레스트에서 찾아왔어요. 그림을 그리기 전에 내 마음에 쏙 드는 레퍼런스를 찾는 일도 중요합니다. 스케치가 다 끝나셨으면 스케치 레이어를 하나로 합쳐주고 불투명도를 낮춰줍니다. 새 레이어를 추가해서 스케치 레이어의 아래로 옮겨주고 채색을 진행해 볼게요. 전체적인 톤은 갈색 톤으로 부어줄 거고요. 하나 더 추가해서 아랫바닥은 진한 갈색 톤으로. 바르게 그어주고 싶으신 분들은 그리기 가이드를 켜고 그리기 도우미를 체크해준 상태에서 그려줍니다. 조금 더 어두운 색으로 바닥 경계선도 그려줄게요. 페인팅에 니코룰 브러쉬를 써볼 건데요. 바닥색보다 연한 색으로 살짝살짝 터치해보세요. 그러면 이런 질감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텍스처를 넣듯이. 이제 햄린이가 추천해준 드라이 잉크 브러쉬로 디테일한 부분을 그릴 거예요. 바닥에 선을 그어주고 나무 무늬라고 생각하고 비슷하지만 살짝 밝은 색들로 좀 거칠어 보이게 아무 의미 없이 이런 선들을 그어줍니다. 디테일한 척. <laughs> 뭔 말인지 알죠? 얇은 선들을 쌓아주니까 좀 더 밋밋함도 없어지고 질감이 들어간 것 같죠?
벽도 똑같이 진행해 볼게요. 첫 번째, 니코룰 브러쉬로 과하지 않게 살짝씩만 터치해주는 느낌. 색은 기본 바탕색보다 어둡거나 밝은 색으로 해줍니다. 두 번째, 드라이잉크 브러쉬로 디테일하게 선을 그려주세요. 모노라인, 니코룰, 드라이잉크만으로도 빈티지한 일러스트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공간을 하나하나 채워 나가 볼 건데요. 채색하는 방법은 앞에서 같이 해봤던 방법이랑 같습니다. 모노라인 브러쉬로 먼저 채색할 영역을 그려주세요. 저번 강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새로운 것을 그릴 때는 레이어를 추가하시면 수정이 용이합니다. 창틀에 디테일을 넣기 전에 두 손가락으로 이 레이어를 오른쪽으로 밀어주면 알파 채널 잠금이 설정이 됩니다. 이 영역 안에서만 덮어서 채색이 되기 때문에 옆으로 빠져나가지 않아서 아주 편리합니다. 기본 색보다 살짝 더 진하거나 연한 색으로 선택한 다음 드라이잉크 브러쉬로 우리 앞에서 같이 해봤죠. 얇은 선들을 그어주세요. 확대해야 보이는 수준일지라도 이렇게 섬세하게 터치해주면 그림의 밀도가 올라갑니다. 창문 틀과 바깥 사이에 나중에 잎을 추가할 거기 때문에 레이어는 합치지 말아주세요. 이제 식물을 그려봅시다. 겁먹지 마시고. 겹쳐져 있는 건 일단 제외하고 안 겹치는 덩어리 위주로 먼저 그려주세요. 우리에겐 레이어라는 게 있거든. <laughs> 모노라인으로 덩어리를 다 그려준 다음에 스케치는 끌게요. 영역을 정해줬어요. 두 손가락으로 알파 채널로 만들어주고 니코룰 브러쉬로 약간 더 진한 색으로 터치를 해줍니다. 질감을 표현해주는 거죠. 다음 드라이잉크 브러쉬로 잎맥을 그려줍니다. 좀 더 얇은 선으로 디테일을 표현해주세요. 벌써 있어 보인다. 지우개 브러쉬를 드라이잉크로 선택하시고 이파리가 뜯긴 것처럼 자연스럽게 지워줍니다. 이렇게 했던 것처럼 레이어를 뒤에 추가해서 다른 색으로 다른 덩어리들을 그려주고 반복해주세요.
그러면 짜잔! 아주 풍성해집니다. 전 여기까지 그렸는데 엄청 뿌듯하더라고요. 뿌리를 내려서 그려주고 화분도 같은 방법으로 채색해줍니다. 식물 그렸던 것을 그룹을 지어주고 하나 더 복제해서 수평으로 뒤집어서 크기를 줄여주고 살짝 뒤쪽에 배치해줍시다. 병합을 해주고 색도 채도 밝게 해서 뒤에 있으니까 좀 어둡게, 색조도 살짝 다르게 해서 베리에이션을 줄게요. 이렇게 그렸던 것처럼 이쪽에 있는 나뭇잎들도 똑같은 방법으로 그리시면 됩니다. 1. 모노라인 브러쉬로 덩어리 만들기. 2. 리코룰 브러쉬로 질감 표현하기. 3. 드라이잉크 브러쉬로 디테일 추가하기. 저는 한 덩어리만 완성해서 복사해서 사용했지만 2개, 3개 또는 하나하나 다 따로 그려주시면 그림이 더 풍성해 보이고 좋을 거예요. 제가 게을러서 그런 게 아닙니다. 오해입니다. 배치가 끝났으면 모든 레이어들을 하나로 합쳐주시고 창문 뒤에 하얀 부분에 클리핑 마스크로 씌워줍니다. 그럼 삐져나온 것들이 가려지죠? 마지막 흔들의자. 모노라인으로 레퍼런스 사진을 보면서 쓱쓱 그려줍니다. 막힘없이 술술하죠? 4배속이라 그렇습니다. 대충 비슷하죠? 두 손가락으로 밀어서 알파 채널 잠금을 해주고 니코룰로 좀 더 진한 색을 선택해서 대충 탁탁탁, 살짝 밝은 색으로도 대충 탁탁탁. 그 다음은 이 정도면 외웠겠다 햄린이들. 드라이 잉크로 경계선 같은 곳들을 괜히 끄적끄적 그려서 넣어줍니다. 있어 보이게.
니코룰로 밑에 좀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 의자 아래에도 어두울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색으로 경계를 나눠줍니다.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보이죠? 배경에 두니까 의자가 좀 묻히지 않나요? 잘 안 보이니까 경계선에 선을 조금 넣어줄게요. 전체를 답답하게 다 따려고 하지 말고 알잘딱깔센! 물건들의 면이 맞닿으면 그림자가 생기는데 그림자를 표현해주면 그림이 붕 뜨지 않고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창문에 들어오는 빛을 생각하면서 그림에 생기를 더 불어넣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물건의 아래에 새 레이어를 추가하고 드라이잉크 브러쉬로 그림자를 그려주세요. 지우개 브러쉬를 니코룰을 선택해서 끝을 자연스럽게 지워줍니다. 그리고 이 그림자 레이어의 속성은 곱하기로 변경해주고 불투명도를 조절해서 자연스럽게 표현해주세요. 이번엔 맨 위에 새 레이어를 추가하고 드라이잉크 브러쉬로 창문에서 들어와서 바닥을 비추는 빛을 그려볼게요. 하얀색으로 빛이 비춰지는 영역을 채색해주고 레이어의 속성을 오버레이로 지정해줍니다. 화분의 레이어들을 병합해주고 위에 클리핑 마스크 추가. 마스크 속성은 오버레이인 상태에서 빛이 받는 영역을 그려줍니다. 가우시안 흐림 효과로 경계선을 풀어주면 이파리들도 자연스럽게 빛을 받는 것 같죠. 이 나뭇잎 사이사이로 들어오는 빛의 느낌도 추가해봅시다. 똑같은 방법으로 마스크를 추가해서 동그랗게 이파리 사이사이를 칠해주세요.
가우시안 흐림 효과로 경계선을 풀어주면 좀 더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니 정말 잘했어요. 오늘 영상은 같이 그린다는 느낌으로 하나하나 알려드리는 방식으로 진행해서 평소보다 영상이 좀 길어졌어요. 다음 시간에는 이 일러스트에 추가할 수 있는 애니메이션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